남성 올인원 로션을 찾고 계신가요? 퓨어덤 옴므 아쿠아 올인원 로션은 남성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자극 없이 은은한 향기로 오래 지속되며 끈적임 없이 산뜻하고 촉촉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주름 개선과 미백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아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대용량 500ml로 경제적입니다. 특히 귀차니즘이 있는 분들에게는 스킨, 수분크림, soothing 젤, 에센스, 영양크림 등 6가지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비건 포뮬러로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도 적합하며 다양한 피부 타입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를 선택한 이 로션은 남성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데 탁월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